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은 차량 소개 영상은 아니고요, 여러분께서 이 부분을 아시면은 아마 수리비를 절약하시는데 꿀팁이 될 만한 요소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보실게요. 얼마 전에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차량을 매입해 왔습니다. 외관 상태 뭐 깨끗하고 또 엔진과 미션 상태 정숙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도 깨끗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버튼 하나하나 눌러가면서 차량 상태를 점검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 에어컨이었었습니다. 이 공조장치에서 제가 한번 켜볼게요. 에어컨을 작동을 했더니 1단에서는 크게 소리가 나지 않았었거든요. 그냥 2단에서부터 갑자기 0.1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제가 예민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정비 업체에 전화를 해서 여쭤봤더니 아마도 에어컨 콤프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어컨 콤프는 일반 차량들은 많이 뭐 수리를 해봤기 때문에 라고 생각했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은 센터에 물어보니 150에서 200만원 정도의 수리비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엔진 있는 쪽에 커버를 다 뜯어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콤프레셔를 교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좀 착잡한 마음이었었는데 그래도 우선은 경정비 업체에 갔습니다. 첫 번째는 에어컨 전문 수리점을 갔네요. 거기서 하시는 얘기가 이상하다. 저단에서 에어컨 콤프가 문제면 1단에서도 분명히 이 소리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나야 되는데 2단, 3단에서는 나고 저단에서는 전혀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분은 말씀하시는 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blower 모터가 아마 문제일 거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Blower 모터? Blower 모터라는 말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blower 모터는 금액이 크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카센터에서 확인을 했는데 자기가 생각할 때는 blower 모터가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에어컨 콤프 쪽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에어컨 업체 사장님은 절대 아니다, 또 다른 업체 사장님은 콤프다. 그렇게 고민하는 중에 다른 한 군데 업체를 또 다시 한번 확인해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밑에 보시면 지금 가려진 바로 워터 펌프에서 소리가 나더랍니다. 계속적으로 이쪽 콤프 있는 쪽에서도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었고 blower 모터 쪽에서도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는데 이 워터 펌프 있는 쪽에서 지금은 이렇게 있으면 잘 안 들리거든요. 여기에다가 청진기를 갖다 댔습니다. 워터 펌프 쪽에 청진기를 갖다 댔더니 역시나 그 소리가 웅, 웅 들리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원인은 정확하게 워터 펌프 쪽이었었습니다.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차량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어컨 콤프를 확인하려면 150에서 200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옵니다. 굉장히 비싸죠. 또 그 에어컨 펌프가 확실하면 너무 다행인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먼저 blower 모터를 갈아봐야 되니까 blower 모터도 15만 원 정도 나오고요. 근데 이 정비사 사장님께서는 정확하게 워터 펌프를 또 청진기에 대해서 확인을 해서 발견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걸 확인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에어컨을 켰었을 때 1단에서부터 웅웅 이런 소리가 난다 싶으면은 컴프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컨을 저단에서 소리가 안 나는데 2단, 3단에서 소리가 나는데 그 있는 blower 모터 쪽에서 그 소리가 계속적으로 난다 그러면 blower 모터를 먼저 갈아보는 게 순서인 것 같아요. 하지만 마지막으로는 blower 모터를 갈기 전에도 워터 펌프 쪽에 소리가 나는지 청진기 같은 걸로 확인해 달라고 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 수리는 제가 워터 펌프를 교환을 하고 또 하이브리드 부동액까지 다 교환을 해서 금액대는 20에서 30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요거를 좀 알아두시면은, 왜 그러냐면 제가 왜 촬영을 하게 되었냐면 경정비 업체에서도 요걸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하이브리드에서 뭔가 공조장치에서 소리가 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들 확인하시고 점검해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피터팬 아마 여러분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멋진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